생명의 문을 여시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이 세상에는 죽음과 삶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삶이래야 영원한 삶도 아니고 잘해야 100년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 죽음과 삶의 경계선에 서서 죽음을 딛고 생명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역사는 둘로 갈리어서 BC, Before Christ, 예수 그리스도 이전, 그리고 AD, Anno Domini, 우리 주님의 은혜의 시대, 이렇게 둘로 딱 AD와 BC로 나누어졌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력에서는 주전 몇 년, 주후 몇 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주후 2018년 3월 25일입니다. 주님 오신 후, 그런 뜻입니다. 주후, AD. 주님께서 이루신 이 구원을 개인에게 적용하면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그분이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바로 그 순간, 죽음을 향하던 발걸음이 영생과 하나님 나라를 향하는 발걸음이 됩니다. 곧 어둠과 저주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게 된 것입니다. 부활로 생명의 문을 여신 예수님께서는 먼저 예루살렘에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자들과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두 제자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 제자들은 디베랴 바닷가에 가서 자신들이 예전 직업으로 돌아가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갈릴리 한 산에 함께 오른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선교의 사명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자기들은 실패자라고 생각했는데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시고 베다니로 나가셨고 제자들을 향해 복 주신 후 승천하셨습니다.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인류 구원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를 잘 인지하시고 십자가의 죽음이 가까이 오자 제자들에게 예고하셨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처럼 예수님 하나님의 경륜으로 로마의 가장 극형 사형틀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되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의 셈법이 그 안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대제사장과 그 세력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성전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해외 이스라엘 사람들, 디아스포라라고 그러지요. 이 사람들에 의해 하나님께 드려지는 어마어마한 제물들 때문이었습니다. 커피 중에 모카가 있죠. 모카. 이 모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예멘 내 항구 이름인데, 아프리카에서만 생산되던 커피를 모카에서 받아가지고 이제 유럽 쪽으로 이렇게 수출하는 것을 유대인들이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카, 거기서 만들어진 커피, 조합된 커피를 모카, 뭐 초콜릿하고 섞어놓은 걸 그렇게 이야기하죠. 제가 뭘 이야기하려고 하는가 하면, 이처럼 유대인들은 상술에 뛰어나서 해외에 있는 유대인들이 엄청나게 부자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모든 상권을 다 장악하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늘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이아몬드, 세계 다이아몬드의 40%를 그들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많이 모이는 곳이 어딘가, 돈이 많이 모이는 곳이 어딘가 하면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이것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3년여 동안 예수님이 사역하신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여론이, 모든 시선이 예수님께로 다 넘어가 버렸습니다. 얼른 대제사장 그룹들이 생각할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어마어마한 제물들 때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3년여 사역을 통해 그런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는 군중들의 마음을 돌려 예수님께로 다 흘러가 버리는 것을 자신들의 눈으로 분명히 볼 수 있었습니다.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과 그 가족들, 그리고 예수님의 탁월한 가르침에 매료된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깔며 호산나, 곧 이제 구원하소서를 외치는 것을 보아야만 했습니다. 그날이 오늘입니다. 그래서 오늘 종려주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승리의 주님, 승리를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환영했기 때문에 종려주일이라 합니다.
그들의 자조 섞인 한숨소리를 오늘 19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9절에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지지 기반인 백성들이 예수님께로 가는 것을 두려워했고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 길밖에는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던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함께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더라. 그러나 대제사장 그룹은 유월절에만은 예수 죽이는 것을 피하자고 결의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 이런 일을 할 경우 잘못하면 더욱 여론이 나빠져서 우리를 등 돌리고 지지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사탄이 개입했습니다. 12 중 하나인 가룟 유다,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며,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여러 번 시도했으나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유월절에만은 안 죽이려고 했는데 느닷없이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을 넘겨주겠다는 것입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죄목으로 지목한 것은 신성 모독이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든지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든지 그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께서 이런 죄를 범했다면 반드시 유대의 율법에 의해서 돌로 쳐 죽여야 했습니다. 빌라도에게 허가를 받고 돌로 쳐 죽이면 신성 모독에 의해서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로마의 사형터인 참혹한 십자가를 선택하고자 했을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예수를 죽였다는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들의 명석한 정치적 계산법에 의해 백성들과 예수를 분리시키기 위해서 로마의 정치범으로 몰아 죽이고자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빌라도에게 거액의 돈이 넘어갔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보통 돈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돈이. 빌라도가 내가 <clears throat> 신문해 보니까 죽일 죄가 없다 하면서 대제사장 그룹을 쳐다봤을 때 이렇게 했을 거랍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못 이긴 척하고 손 씻고 죽이라고 내줘버렸다. 이렇게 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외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고 외쳤는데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돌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대제사장 그룹이 돈 많은 사람들이라 사람들을 조직적으로 사가지고 용역 동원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외쳤습니다. 순진한 갈릴리에서 올라온 사람들은 이게 무슨 일인가, 왕 될 줄 알았더니 갑자기 십자가에 못 박으라니 라고 하면서 침묵할 수밖에 없어요. 무슨 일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고 뻥 찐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대제사장 그룹인 사두개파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부활한 확실한 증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대제사장들인가? 신앙인들이 맞는가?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자신들이 확인하고 로마 병사가 옆구리를 찌른 것까지 다 확인하고 그리고 군사들을 거기 앞에 세워서 지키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와서 분명히 증언하는 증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또 나사로가 살아나서 살아있는 것도 분명한데 돈 주고 로마 병사들의 입을 막아버린 이 또한 돈이 1, 20만 원으로 가능했겠느냐 그 말이죠. 이스라엘이 헬라 제국의 박해를 받았던 신구약 시대 중간기에 그 박해에 대항하기 위해서 시작된 마카비 혁명이 있었습니다. 그 혁명 초기에 이스라엘의 가문 간에 동맹을 맺고 싸웠습니다. 그래서 헬라로부터 독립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독립되면서 이 사람들이 동맹이 깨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두개파, 솔로몬 시대의 대제사장이었던 사독의 자손들, 그런 뜻입니다. 사두개파, 그리고 바리새파, 은둔해서 산속에 들어가서 사는 에세네파, 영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세 그룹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중간계층 서기관급들이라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부유한 귀족층과 예루살렘의 막강한 세력을 가진 제사장 계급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대부분이 제사장직을 가지고 있었으나 개중에는 돈 많은 상인들도 사두개파에 속했고 정부 관리들, 특수계층의 사람들이 포함된 종교 집단이기보다는 정치 집단이었습니다.
그래서 돈 주겠다, 돈으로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는 돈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모든 곳에는 돈이 끼어들었습니다. 그들은 현실의 부가 자신들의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눈에 불을 켜고 돈을 모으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돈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드렸습니다. 이들은 신앙인들이 아니라 이익단체에 불과했습니다. 이들은 헬레니즘, 지금의 서구 문화, 그리스로부터 시작된 헬레니즘, 서구 문화를 숭상했으며 현실의 부가 자신들의 충성에 대한 하나님이 내리신 분복이라고 믿었습니다. 더욱이 헬레니즘, 곧 현상 세계의 복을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여겼던 이 사람들은 천사와 영적 존재를 믿지 않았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복은 아스웨르, 하나님이 함께하신 상태, 이것이 헤브라이즘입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이 사람들은 헬레니즘, 서구 사회의 문화처럼 잘 먹고 잘 살고 우리 눈이 보이는 많은 부를 축적하고 있으면 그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특히 대제사장 그룹들인 사두개파는 성경 모세 오경 외에는 다른 성경을 성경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로마가 유대를 합병할 때도 유대의 공식적인 대표는 대제사장이었으므로 여전히 사두개파는 지배계급으로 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후 70년 성전이 파괴된 뒤에는 로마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예수님이 예언한 것처럼 무너져버린 그때 사두개파는 종말을 고했습니다. 대제사장 그룹이었으니까 성전이 없어지니까 제사장도 필요 없어지죠. 지금까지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유대교는 바리새파에 의해서 재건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빌라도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일 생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도 국정원을 사용해서 어떻게 이명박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다스렸는지, 박근혜 대통령이 다스렸는지, 국정원 돈이 누구누구에게 갔는지 요즘 다 밝혀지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빌라도는 자기들의 지금 같으면 국정원 요원들, 비밀 요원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행적도 예수님의 한 말도 다 파악하고 있었고 대제사장 그룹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시기하고 있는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만약 예수님을 죽였을 경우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 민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기 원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죽일 이유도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기로 하셨습니다. 그곳이 하늘 지성소의 문이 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이 계획은 대제사장 그룹도 몰랐고 사탄도 몰랐습니다. 당신의 아들의 몸을 찢어서 하늘로 가는 문을 삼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찢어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라고 하는 진리를 세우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가슴 아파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다하셨습니다. 계약, 언약으로 보면 십자가는 처벌이며 심판의 장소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정하신 그 계약에 따른 것입니다. 온 인류가 그 죄로 인해 심판받아야 했기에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지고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또한 관계의 신비가 담겨져 있습니다. 십자가는 처벌과 용서의 장소입니다. 공의와 사랑의 장소입니다. 죄 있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는 공의와 아들을 희생하면서 내가 내 백성을 살리겠다는 사랑이 담긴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 방향으로 십자가를 볼 것이 아니라 계약 관계의 두 방향으로 함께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미 당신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제3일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3일 만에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십니다. 죽으신 지 3일 만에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아들은 결코 어둠의 세력들의 생각대로 죽음에 잡혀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무 흠도 티도 없으셨던 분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입니다. 마침내 승리하셨고 사망 권세를 이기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들은 제자들은 그 부활의 현장에 한 사람도 오지 않았습니다. 간접적으로 전해 들었던 여인들만, 곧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만이 안식 후 첫날 무덤에 왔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안식일 규정에서 벗어지자 안식일을 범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딱 지나니까 바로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장사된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시체에 바르기 위해서 향품을 준비해 왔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예수님은 없고 천사만 있었습니다.
주님의 탄생을 알리던 천사가 이제는 주님의 부활을 알리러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기 없다라고 하는 그가 전하는 소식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들 앞에는 텅 빈 무덤이 증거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었습니다. 부활의 소식을 들은 여자들은 제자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무서움과 큰 기쁨이 교차하는 마음으로 달렸습니다. 그런데 달려가던 중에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평안을 물으십니다. 샬롬. 여인들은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합니다. 그는 육신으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본래 육신과는 분명히 다른 부활의 몸이었지만 영만 부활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붙들고 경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 죽음과 장사에 이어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에서 자기를 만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 줄 여겼던 제자들은 죽음의 예고 다음에 이어진 부활의 예고도 기억했어야만 했습니다. 죽음이 말씀대로 이루어졌듯이 부활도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갈릴리로 가면 그 말씀이 실현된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드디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실망과 상심에 빠져있던 제자들을 찾아와 다시금 힘을 주고 세우시는 작업을 40일 동안 계속해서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몇 번이나 제자들에게 나타나심으로써 제자들로 하여금 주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게 하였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몇몇 제자들은 아예 고향으로 돌아가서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랬던 것처럼 디베랴 바닷가에서 배를 띄우고 고기를 잡고자 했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이 주님을 향한 사랑을 확인하시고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도 하십니다. 주님께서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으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고 파송하셨습니다. 제자들만 보내시지 아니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1세기 세상을 뒤집어버린 사람들이 이 갈릴리 어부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대사입니다. 세상을 향해 보냄받은 주님의 대사들입니다. 우리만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부어서 보내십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생명의 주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파송하신 선교사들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고난부터 부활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다 죽음을 향해 가던 모든 죽어야 할 인생들을 영생의 문을 여시고 그리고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오직 주만 바라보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에게만 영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세상 것은 잠시 누리다 갈 것, 내게 맡겨준 것 잘 관리하고 성실하게 살되 저 하늘을 조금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